안녕하세요. 오늘도 설거지 아주 깨끗하게 마치고 왔습니다. 오늘 제가 썸네일에다가 그 너구리 수세미 자랑했잖아요. 너무 귀엽더라고요, 저거. 근데 저게 재질이 안 좋아요. 그래서 설거지 할 땐 못 쓸 것 같고요. 그냥 저 설거지 잘 하라고 응원해주는 그런 귀여운 마스코트 정도로 제 옆에 두려고 합니다. 네, 설거지 할 땐 아마 안 쓸 것 같아요. 그냥 귀여워서, 네, 귀여워서 마음에 듭니다. 오늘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할까 고민했는데 저도 좋아하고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투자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근데 아쉽게도 그 투자 관련 뭐 사야 된다, 아니면 투자할 때 이건 알아야 된다, 이런 전문적인 얘기는 아니고요. 그냥 투자가 필수인가? 무조건 꼭 해야 되는 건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에 대해서 좀 대답을 해볼까 합니다. 결론 먼저 말씀드려야겠죠, 역시. 자, 결론 말씀드리자면 자산을 증식한다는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투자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만 상황이나 성향에 따라서는 필수가 아닐 수도 있겠다입니다. 이 세상이 다 이론적으로만 돌아가진 않으니까요. 자, 이제 조금씩 살을 붙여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저는 20살, 2015년부터 주식을 시작했고요. 이게 어머니한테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어머니께서 좀 돈의 중요성을 많이 일러주셨어가지고 아무튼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10년, 11년째 해왔는데 뭐 벌기도 했고 잃기도 했고 그냥 가늘고 길게 투자를 계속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투자를 하면서 뭐 스터디도 해봤고 동아리도 들어가 봤고 뭐 증권사에서 개최하는 대회도 개인으로도 나가보고 팀 짜서도 해보고 뭐 코인 관련 그런 대회도 한번 나가보고 되게 여러 가지 경험을 하면서 사람을 많이 만나봤거든요. 투자하는 사람들을 지켜보기도 했고요. 주변에서 이렇게 보니까 투자를 하기에 좋은 성향이 있고 안 좋은 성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걸 개인적으로 어디서 판단했냐면 그 주식을 하면 시세가 떨어지거나 뭐 코인을 하면 코인 가격이 떨어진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으면 주식 창이나 뭐 코인 창 여기가 파랗잖아요. 자신의 보유 자산 현황이 되게 파란데 이거를 못 견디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물론 단기적으로 돈을 벌고 싶겠죠, 빨리. 근데 손실을 볼 수 있거든요, 무조건. 이 파란불을 안 보고 투자를 성공하신 분은 아마 한 명도 없을 거예요. 그럴 정도로 파란불은 당연한 건데, 이 파란불이 뜨면 와, 막 어플창 계속 봐야 되고 일상생활에 막 영향 미치고 완전 그냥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힘들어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봤는데, 저는 이런 분들이 사실 투자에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물론 이렇게 말씀드리면 처음엔 다 그런 거 아니냐, 공부가 덜 돼서 종목에 대한 믿음이 부족한 거다 등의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경우는 그렇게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견디기 어려워하시는 분들 대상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분들을 보면은 투자 말고 다른 돈 버는 방법도 많으니까 그런 것도 시도해보는 게 어떠냐라고 한번 얘기는 하거든요. 근데 뭐 결국 무리하게 계속 강행하다가 스트레스 엄청 받으시고 돈 크게 넣고 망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봤죠. 물론 반대로 본인을 잘 컨트롤 성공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반대로 이런 파란불을 되게 잘 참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장기 투자로 돈 많이 버시는 거 진짜 여러 번 봤어요. 네, 저보다 돈 나이 많으시고 돈도 많으신 형님들 중에서 그렇게 뭐 못해도 5년 이상 하나만 쭉 좋은 종목 골라가지고 투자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진짜 성공하시더라고요, 투자로. 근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반대의 경우 못 참으시는 분들 있죠. 네, 그런 분들은 투자에 어울리지 않는 성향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순전히 제 생각입니다. 아닐 수도 있죠. 그래서 벌써 결론이 나올 것 같은데 오늘 영상이 좀 짧겠네요. 네. 그래서 결론이 투자가 잘 안 어울리는 성향을 가지고 계신다 그러면 뭐 주식, 코인 이런 거 투자하지 마시고 본인한테 좀 투자하시면서 돈을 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근로소득을 올린다든지, 뭐 자격증이나 이런 걸 따서 본인의 가치를 올린다든지, 아니면 사업 소득 같은 걸 올리신다든지, 뭐 여러 방법 많잖아요, 돈 버는 거. 그래서 여러 가지 것 중에 본인한테 맞는 것 같은 거 이렇게 시도해 보면서 적성에 맞는 걸 잘 찾아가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무리하게 잘 맞지도 않는 투자로 본인 갉아먹으면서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네, 다른 방향을 가시는 게 어떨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오늘 너무 빨리 끝났네요. 네. 아무튼 결론은 그냥 본인한테 맞는 방향 잘 찾아가시라, 이 정도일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퐁퐁남 혼잣말 여기까지고요. 투자하시는 분들 많으시겠죠? 네, 투자하시는 분들은 요즘에 하락장도 찾아오고 뭐 트럼프가 관세니 뭐니 해서 뭐 무역 전쟁 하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뭐 시장의 변동성이 엄청 크던데 다들 하락 잘 견디시고 대응하시기 바라고요. 투자 안 하시는 분들이라면 본인이 지금 하고 계신 거 꼭 투자 이상의 가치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꼭 좋은 성과 내시기 바랍니다. 저도 노력해가지고 제가 갖고 싶은 서울에 있는 집을 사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